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4장 46절에서 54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4장 46절에서 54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라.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신하가 이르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내려가는 길에서 그 종들이 오다가 만나서 아이가 살아있다 하거늘 그 낫기 시작한 때를 물은즉 어제 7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하는지라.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유대에서 갈릴리로 오신 후에 행하신 두 번째 표적이니라. 아멘. 우리가 살다 보면 첫 번째가 너무 잘 되고 화려해서 인상적이다 보니 두 번째가 주목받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영화 같은 경우에 1편이 너무 대작이어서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고 또 사람들에게 많은 이야기에 오르내리게 되는데 2편이 흥행하지 못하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또 1편을 너무 기대하다 보니 2편을 보고 실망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래서 2편이 가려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쩜 오늘 본문이 그런 경우와 비슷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두 번째 표적으로 요한복음에 기록된 사건입니다. 이 두 번째 표적은 사람들에게 그렇게 알려지지 않은 표적입니다. 이 본문이 기록된 위치도 요한복음 4장 끝부분에 있습니다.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는 우리 성도님들은 왕의 신하 아들을 예수님께서 고치신 이 사건을 모두 알고 계시겠죠? 우리 LA사랑의교회 성도님들은 말씀과 함께하기 때문에 다 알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 내용을 기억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 표적이 워낙 강력하고 화려해서 이 두 번째 표적이 가려진 것이죠. 그래서 두 번째 표적이 사람들에게 주목받지 못한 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 표적은 무엇입니까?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사건이죠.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있었던 이 사건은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이런 찬양도 불려지는 그런 사건이고 또 기도나 또 설교의 예화로 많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물로 포도주를 만든 이 사건은 혼인잔치의 기쁨과 축제 가운데 일어난 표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두 번째 표적은 걱정과 근심 가운데 일어난 표적입니다. 이 두 가지 표적을 보면 우리 인생의 기쁨과 슬픔이 함께 교차한다 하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첫 번째 표적과 두 번째 표적은 둘 다 갈릴리 가나에서 일어난 표적입니다. 하지만 이 두 가지 표적은 서로 다른 분위기와 다른 상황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이 두 번째 표적도 믿음으로 나아갈 때 놀라운 기적과 또 은혜를 맛보게 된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삶의 믿음을 사용할 때 그것이 나의 것이 되고 또 나의 삶에 주님의 역사로 채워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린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해서 믿음을 구원받는 데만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구원에서 믿음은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시는 그 구원을 받는 수단일 뿐입니다. 실제로 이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 신앙생활에서 더욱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실질적인 신앙의 삶은 이 믿음을 사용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더욱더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믿음을 사용하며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저는 오늘 예수님께서 왕의 신하 아들을 고치신 사건의 이 본문을 통해서 인생의 길에서 믿음을 어떻게 사용할지 함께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위기가 오기 전에 사용해야 합니다. 위기가 오기 전에 사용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4장 46절에 보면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라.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라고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다시 갈릴리 가나에 오셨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표적, 가나 혼인잔치의 기적이 일어나고 어디에 갔다가 다시 오셨다 하는 그런 뜻이죠. 어디에 가셨을까요? 네, 유대 예루살렘과 또 사마리아에 예수님께서 다녀오셨습니다. 예수님은 가나 혼인잔치 사건 이후에 예루살렘에 가신 것은 유월절을 지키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가셔서 성전을 정결케 하셨습니다. 또 그 후에 니고데모를 만나셨습니다. 그리고 유대를 떠나서 갈릴리로 오시는 길에 사마리아 수가성에서 한 여인을 만납니다. 그 여인을 우리는 우물가의 여인이라고 부르죠.
그리고 다시 갈릴리 가나로 오셨습니다. 어쩜 우연이고 또 어떻게 보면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움직이는 것 같지만 예수님의 모든 사역은 한 영혼 한 영혼을 향한 계획이 있고 또 사역과 그 일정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오신 것도 바로 이 왕의 신하를 만나기 위함이었다 할 수 있는데요. 그 왕의 신하에게는 근심이 있었고 예수님을 찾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것을 알고 있었던 예수님께서 바로 이 갈릴리 가나로 오신 것이죠. 여기 왕의 신하로 소개되고 있는데 이 왕은 당시 갈릴리 지역을 다스렸던 헤롯 안티파스였을 것입니다. 이 사람은 헤롯 안티파스의 신하였다 할 수 있는데요. 성경에서 왕의 신하로 그 사람을 소개할 정도면 이 사람은 상당한 지위에 있는 사람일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이 부러워할 그런 권력과 또 부를 가진 사람일 것입니다. 사람들은 권력과 부를 가지고자 노력하는 것은 거기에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요즘 세상에도 이 권력과 이 돈이 있으면 그 자체가 힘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돈 앞에서 사람들이 굽신거리고 또 권력 앞에서 사람들이 굽신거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런 힘을 얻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가만 보면 권력 있는 사람은 돈을 추구하고 돈 있는 사람은 권력도 추구하죠. 두 가지를 다 가지고 싶어 하는 겁니다. 오늘날 권력과 돈이 있으면 사람들에게 대단하게 비치는데, 자, 그 옛날 왕의 신하로서 고위 관직에 있는 사람이면 얼마나 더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 사람이 한 유대의 청년에게 나아갔다 하는 것이죠. 이것은 결코 흔치 않은, 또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왕의 신하는 자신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어 죽게 되자 예수님을 찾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엄청난 권력과 부가 있지만 힘없이 죽어가는 아들을 위해서는 어찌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왕의 신하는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이런 권력과 부를 가진 사람이라도 그에게는 문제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대부분 돈이 있으면 또 권력이 있으면 걱정거리가 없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흔히들 돈으로 안 되는 게 뭐가 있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또한 권력을 가진 사람을 비유하면서 하늘에 나는 새도 떨어뜨린다 하는 이런 표현도 사용합니다. 하지만 이런 부자라도 또 권력을 가진 사람이라도 인간이기 때문에 그들의 삶에도 문제가 찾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또한 아무리 권력과 부유함을 가졌다 해도 그것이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가 있는 것이죠.
이 사람들은 이 권력에 대해서 그리고 돈에 대해서 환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으로 할 수 있는 것보다 할 수 없는 것이 더 많은 것이죠. 흔히 이런 말이 있습니다. 돈이 있으면 편안한 침대는 살 수 있지만 편안한 잠은 살 수 없다. 돈이 있으면 함께 얼마 동안 즐길 친구는 살 수 있지만 평생 마음을 나눌 친구는 살 수 없다. 돈이 있으면 아름다운 집은 살 수 있지만 행복한 가정은 살 수 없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바로 돈과 권력으로 다 해결할 수 없음을 보여주는 말인 것 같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예수님께 나온 이 신하는 예수님께 나올 만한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그동안 살아오면서 예수님에 대한 필요를 전혀 느끼지 않고 살았을 것입니다. 오히려 예수님 같은 어떤 그 유대 청년들을 보면서 불쌍하게 생각하고 자신이 도와줬으면 도와줬지 도움을 받을 일은 없을 것이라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고난이 찾아올 때 그 역시 한 인간이었기에 예수님을 찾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린 주님 앞에서 우리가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보다 할 수 없는 것이 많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삶에는 예수님이 절실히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철저하게 그분 앞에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진실로 그것이 우리가 살 길임을 알아야 합니다. 사람은 참 교만하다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자신이 무엇을 조금이라도 할 수 있으면 절대로 주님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그 노력으로 무언가 하려고 합니다. 한 예로 병원에 가면 환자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 병원에 뭐 내과도 있고 외과도 있고 안과도 있습니다. 그런데 보면 이 정형외과 환자들은 좀 널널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생명에는 지장이 없기 때문이죠. 어디 부러지고 이렇게 어디 인대가 늘어났고 그런 경우에 그것을 치료받긴 치료해야 되지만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거죠. 또 어디 뭐 무릎이 아프고 다리가 아프고 할 때 지난번에 자신이 어떻게 하니까 좀 괜찮아졌기 때문에 버티고 살아가는 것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생사가 오가고 큰 병에 걸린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완전히 의사를 의지하죠. 이거 먹으면 죽습니다 라는 말을 들으면 그거 절대로 먹지 않습니다. 우리는 언제 예수님께 무릎을 꿇습니까?
그리고 언제 예수님께 손을 들고 나아갑니까? 바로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자신이 완전히 무능하고 자신은 아무런 가능성이 없을 때이지 않습니까? 바로 중한 병에 걸린 환자처럼 내가 정말 주님밖에 없다는 그런 자신이 무능하다는 것을 알 때 주님을 붙들게 되는 것이죠. 우리 자신을 한번 보십시오. 혹시 우리는 아직 내 힘으로 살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아직 예수님 없이 괜찮다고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고난의 때가 오기 전에 무릎을 꿇으십시오. 고난의 시절이 오기 전에 손을 들고 주님을 의지하십시오. 주님을 진정으로 의지함으로 고난이 오기 전에 믿음을 사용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두 번째로는 문제를 예수님과 연결시켜야 합니다. 오늘 예배에 나온 성도님들 중에 문제를 가지고 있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그리고 혹 문제가 당장 없더라도 앞에 일을 생각하고 또 계획하면은 또 고민이 드는 경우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문제가 있든 없든 우리에게는 언제나 해결해야 될 일들이 우리 인생길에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때론 답답하고 때론 막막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을 예수님께 맡기고 예수님께 연결시키면 해결받게 됩니다. 우리에게 찾아오는 모든 문제와 어려움은 예수님과 연결시키는 것이 믿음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오늘 왕의 신하는 앞에서 살펴봤듯이 당시 대단한 사람이었지만 그에게 문제가 찾아왔습니다. 그에게 문제가 찾아온 이상으로 중요한 것은 그가 그 문제 앞에 어떻게 반응했냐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왕의 신하에게 찾아온 문제는 자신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어 죽어간다 하는 것입니다. 그동안 유명하다는 의사들 다 불러봤을 것입니다. 좋다는 약은 다 사용해봤을 것입니다. 자신이 가진 그 권력을 이용하고 돈을 다 사용해봤을 것입니다. 그러나 해결할 수 없을 때 그는 예수님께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본문 47절에 보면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셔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문제를 예수님께 가지고 나아가기 위해서 직접 찾아갔습니다. 이 가버나움과 이 갈릴리 가나의 거리는 한 21마일 정도 됩니다. 그 대단한 사람이 이 고난 앞에서 예수님께 그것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 도움을 청하지만 처음에는 꾸지람을 듣습니다. 본문 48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 이런 책망을 듣고도 그는 아무런 소리 없이 아주 유순하게 도움을 청하고 있습니다. 49절 말씀에 보면 신하가 이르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의 마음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느껴지십니까? 거의 예수님께 애걸하는 그런 모습 같습니다. 높은 관직에 있는 사람이 체면도 없습니다. 그리고 나사렛의 이 한 청년인 예수에게 사정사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왕의 신하는 자신의 그 문제와 어려움을 예수님과 어떻게 해서든지 연결시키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런 그의 노력을 통해 예수님은 그의 믿음을 보시고 병고침의 역사를 일으켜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찾아오는 고난은 우리에게 믿음의 결단을 요구합니다. 평소 때는 망설임이 많지만 고난의 시절에는 결단을 빨리 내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 고난은 우리 체질 또한 바꾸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욥기 23장 10절 말씀에 보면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난은 우리를 주님께로 인도하고 우리의 체질을 바꾸게 됩니다. 성도가 가장 강력할 때가 언제라고 생각하십니까? 바로 예수님께 무릎을 꿇을 때입니다. 우리가 가장 연약해 보이지만 주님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기 때문에 가장 강력할 때입니다. 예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맡길 때 성도는 가장 강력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개인과 또 가정과 또 우리의 사업과 모든 문제와 계획들, 그리고 우리의 미래 일들까지 예수님께 맡김으로 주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성도님들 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이 법칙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께 가지고 나아가면 나아갈수록, 다시 말해 믿음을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신기하게도 우리 삶이 더 풍성해진다 하는 것입니다. 나의 문제를 하나 연결시키면 하나의 은혜가 있고, 두 개를 연결시키면 두 개의 은혜가 있습니다. 우리 삶의 모든 것을 연결시키면 우리 삶의 모든 것이 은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에는 부익부 빈익빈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은혜가 넘치는 사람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게 되고 또 그래서 더 큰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그러나 메마른 사람은 주님 없이 살아가기 때문에 더욱더 메말라 가게 되는 것이죠. 믿음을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더욱더 풍족하게 되고, 사용하지 않으면 그거 있는 것마저 사라지게 됩니다. 성도님들은 어떤 삶을 살길 원하십니까? 참으로 바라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모든 삶을 우리 예수님과 연결시킴으로 모든 삶의 은혜로 채워지는 귀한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믿음은 말씀을 믿고 전진할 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말씀을 믿고 전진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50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왕의 신하는 그동안 온갖 방법을 다 동원해 봤는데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동원해 봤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요, 내 아들이 살아있다 한마디만 했습니다. 그런데도 그 사람은 더 이상 아무것도 묻지 않고 따지지 않고 확인하지 않고 그냥 믿고 나아갔다 하는 것입니다. 이 보통 사람 같으면 확인하려고 하고 뭔가 증표를 달라 하고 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가 이렇게 반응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말씀을 의지하고 말씀에 근거한 믿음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왕의 신하인 그 사람이 자신의 아들을 고치려고 얼마나 노력했겠습니까? 모든 방법을 사용해서 그가 사용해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을 것입니다. 그가 오늘 예수님의 말씀 앞에 나아갔을 때에 예수님의 그 말씀, 예수님이 내 아들이 살아있다라는 그 말씀을 들었을 때 그 말씀을 믿고 그는 바로 나아갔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한다면 바로 이렇게 반응할 수 있어야 됩니다. 참 이 사건을 보면 백부장의 믿음이 생각나는데요. 이스라엘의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다. 예수님께서 그 믿음을 인정했던 사람입니다. 그 사람 백부장도 이 같은 믿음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예수님 말씀에 토를 달지 않았습니다. 증거를 보여달라 하지도 않았습니다. 망설임이나 의심도 없었습니다. 이처럼 진짜 좋은 믿음은 믿고 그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믿고 행하는 것, 믿고 전진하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근거가 항상 우리 주님의 말씀이어야 하는 것이죠. 그때 주님의 능력을 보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51절 52절에 보면은 내려가는 길에 그 종들이 오다가 만나서 아이가 살아있다 하거늘 그 낫기 시작한 때를 물은즉 어제 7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하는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말씀을 믿고 전진할 때에 역사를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믿고 나아갈 때에 그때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다 보여줘야지, 다 깨달아야지, 증거가 있어야지만 따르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고 또 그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믿을 수 있고 또 믿는다면 그 말씀을 따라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말씀을 믿고 나아가면 주님의 놀라운 능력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왕의 신하의 이 믿음이 대단한 것이 바로 여기 있는 것이죠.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까지는 우리가 참 잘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잘 듣고 그 말씀을 듣고 나서 그 말씀대로 우리가 따르며 믿으며 전진하는 경우는 쉽지가 않습니다. 우린 여전히 고민하고 망설이는데 이 신하는 그 말씀을 믿고 순수하게 반응했던 것이죠. 또한 그는 믿음을 사용함으로 그에게 여유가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또 평안함이 있었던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52절 말씀에 보면 그 낫기 시작한 때를 물은 즉 어제 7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하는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갈릴리 가나와 이 가버나움의 거리는 그렇게 멀지 않은 거리입니다. 그런데 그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어서 여유 있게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같으면 바로 급하게 밤을 새면서 갔을 것 같은데 그는 예수님께서 고쳐주셨으니 그는 여유 있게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중간에 종을 만나고 물어보니 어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시간이었습니다. 이게 바로 믿음을 사용한 사람들의 그 여유, 또 믿음의 품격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어려움 속에 호들갑 떨지 않고 분주해하지 않습니다. 말씀의 반석 위에 든든히 거하게 됩니다. 품위가 있는 믿음, 격이 다른 믿음, 이것이 바로 믿음을 사용하는 사람의 특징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구약 성경의 요셉을 참 잘 아는데요. 이 요셉이 감옥에서 술 맡은 관원의 꿈을 해석해 주었습니다. 술 맡은 관원이 복직될 때 요셉에게 마지막 희망과 같았습니다. 요셉에게 당부를 하죠. 요셉아, 내가 나가면 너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다. 그런데 그가 감옥에서 나가서는 2년 동안 잊어버립니다. 만약에 술 맡은 관원이 그때 요셉을 생각했으면 요셉은 그냥 별 볼 일 없는 사람 중에 하나였을 것입니다. 뭐 그런 사람도 있구나 하는 정도였을 것이죠. 그러나 이 바로의 마음에 번민이 생기고 다급해지니까 요셉을 귀하게 여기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최고의 타이밍에 우리 인생을 사용하고 또 무대에 등장시키길 원하십니다. 요셉에게 그런 믿음을 자리 잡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모든 것이 달라지게 됩니다. 하나님은 최고의 때에 우리를 사용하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창세기 41장 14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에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요셉을 부르매 그들이 급히 그를 옥에서 내어놓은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되면 다른 사람들이 다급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빨리 이 요셉을 꺼내려고 했습니다. 근데 14절 후반절에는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요셉이 곧 수염을 깎고 그의 옷을 갈아입고 바로에게 들어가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여유가 있습니다. 요셉은 이제 애굽에서 꿈을 해석해 줄 유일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린 요셉에게는 다급함이 없고 여유가 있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있기 때문인 것이죠. 아들을 얻기 위해서 기도했던 한나도 그러했습니다. 그도 엘리 제사장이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 하나님이 너희 기도에 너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길 원하노라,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한나는 더 이상 얼굴에 근심빛을 가지지 않았고 당장 되돌아갔습니다. 오늘날 성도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잘 듣지만 얼마나 믿음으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믿음이 있다면 말씀을 붙들고 우린 나아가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께서 그 말씀대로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5장 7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맡기고 나아가면 됩니다. 바로 그것이 믿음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믿음은 사용하는 것입니다. 물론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로 우리의 머리가 항상 복잡합니다. 하지만 믿음이 있으면 오늘도 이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 삶에 기적이 일어나게 됩니다. 온 세상의 주인이신 주님을 믿으며 사는 사람이 주님의 능력과 역사를 맛보지 못한다면 그것만큼 억울한 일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주님은 능력이 한이 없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믿음을 사용하며 나아갈 때에 주님은 우리 삶에 역사하십니다. 지금도 믿음을 보시는 주님께서 믿음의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모든 문제를 예수님께 내려놓고 오늘도 믿음으로 반응하고 믿음으로 행동하고 믿음을 사용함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